이직하고 싶어 하시는 설계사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우리 조직 말고 더 좋은 조직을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
요새 그냥 이직 상담을 하시고 다른 조직에서 저희 쪽을 알아보시고 넘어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최고의 조직이다, 우리는 최고의 대우를 해준다 라고 해서 이직을 했는데 생각보다 객관적인 정보를 얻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최고의 조직이라고 해서 이직을 하다 보니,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너무 막 최고라고 떠드는데, 예, 이런 데들 일단 의심부터 해봐야 된다는 거지.
그쵸, 거기는 이제 좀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어, 예,
예를 들면 뭐 수수료를 최고로 준다, 뭐 DB를 정말 우리는 한 달에 막 몇백 개씩 주겠다 막 얘기를 하는데, 반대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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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반대로 생각을 해봐야 되냐.
예, 예, 예,
최고로 뭔가를 주겠다라는 건 다른 데서는 받지는 못하는 걸 그 조직에 가서 받을 수 있다라는 건 그 대표는 그럼 거저 장사하냐는 거죠.
예, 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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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그러니까 반대로만 생각해보면 사실 이거는 답이 나오는 문제라서, 그러니까 그냥 뭐 DB를 최고로 준다, 뭐 정말 어딜 가면 1,000만 원을 만들어주겠다, 1억을 벌게 해주겠다, 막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조금 걸러봐도 괜찮지 않나.
자의식 과잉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사실 그런 사람들은 조직뿐만 아니라 개인도 걸러야 되잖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남들은 실제로 겪어봤더니 아니야.
<laughs>
근데 본인 스스로 본인의 조직은 와, 진짜 최고의 조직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일 수도 있죠.
예. 어. 그쵸, 그쵸.
예.
약간 이제 뭐 우리가 대표라고 하는데 그 조직의 장이 있잖아요. 저는 거기가 약간 우상화, 숭배화 된 것들을 좀 걸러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몇 군데 있죠.
<laughs> 아, 그죠?
몇 군데 있죠.
예, 예, 예.
인스타에서 떠돌아다니는.
내가 이 말을 하면서도 이 말에 뭐 깊이 공감하냐 뭐 그렇진 않은데 보험회사의 주인은 FC인 건 맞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저희는 약간 좀 뭐랄까, 저희는 약간 너무 우리의 존재감이 좀 없어가지고.
아, 그렇죠.
<laughs> 그죠?
<laughs> 네.
맨날 멘탈 털리기 일수잖아요.
네.
맨날 불려다니고.
네.
<laughs> 이게 단장인지 비서인지 노예인지.
네. <laughs> 우리가 모든 걸 다 하지.
<laughs> 네, 그죠.
직업급수 3급, 청소부터 공사까지 그냥.
제가 오늘 드라이버 챙겨다 드렸잖아요. 그죠?
네. <laughs> 들어가 챙겨주셨죠.
<laughs> 그러니까 단장들이나 지점장들, 본부장들은 사실 이제 아예 멋져야 되는 거 맞아요. 카리스마도 있어야 되고. 근데 그게 이제 솔선수범하고 이렇게 어떤 역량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좋게 비춰지는 것도 좋지만 막 너무 신격화돼가지고 막 이런 거는 조금 뭐 정명석도 아니고, 예, 그런 느낌 좀 가져가기 때문에 좀 걸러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저는 또 일하는 사람들이 좀 많은 곳을 가는 것을 좀 추천드려요. 그 사무실 한번 가보고 조직에 가고자 하는 곳에 일하는 사람들을 나 같으면 내가 좀 소개해달라고 하겠어요.
네.
어떤 사람들이 일하고 있고 실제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 좀 좋은 조직이지 않냐. 네.
저는 만약에 제가 지금 이직을 한다 그러면은 저는 출근도 몇 번 해볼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어떤 환경인지, 정말 뭐 교육을 제대로 해주긴 하는지, 뭐 면담을 해주긴 하는지, 지원을 해주긴 하는지 두 번 세 번만 출근해봐도 사실 그걸 속일 수 없는 부분이라서, 예, 한 번쯤은 출근을 해보는 걸 요청해도 되지 않나, 예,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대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사실 대표란 말을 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그 조직의 장이 사실 모두 다 훌륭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근데 그들은 저는 계속하는 게 대표로서의 가장 가져야 되는 역량은 지속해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 이 문제들을 해결할 능력이 있는가 또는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가, 사실 이거를 좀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떤 조직 같은 경우에는 대표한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 제기나 어떤 이의 제기를 신청했을 경우에 그거를 전부 다 아웃소싱해서 해결하는 대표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대표는 뭐 직접 나가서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대표도 있을 것이고.
네. 네, 네. 그쵸. 네. 전속에서 넘어오게 되면 특정 보험사의 코드가 안 나온대. 근데 여기 너무 팔고 싶어. 이때 대표의 반응들이 여러 가지예요. 아, 거기 안 나와요. 그냥 이렇게 해버리고 그냥 하는 사람이 있고, 아, 제가 이런 것도 해보고 뭐 본사에도 얘기해보고 이렇게 공문도 보내봤는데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 안 돼요. 최소한 의지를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사람인가.
네.
그러니까 문제를 다 안 해줘서 나쁜 놈이 아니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예, 근데 최선을 좀 다해가지고 같이 문제를 해결할 의지나 능력이 있는 사람인가 라는 부분을 좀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왜냐면 또 그런 데에서 FC님들의 실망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예. 예.
대표한테 뭘 얘기를 했는데 뭐 눈 감는다든가 모른 척을 한다든가.
예. 예. 그러니까 막 뽑을 땐 최고의 조직이라고 막 다 해줄 거라고 했었는데 좀 막상 와보니까 뭐 되는 게 한 개도 없고 이 새끼 뭐 맨날 안 된다 소리 나고 앉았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데는 좀 이제 힘드니까.
예. 그래서 저는 실제로 설명할 때 저희 이제 팀장님들한테 좀 원성을 사는 게 뭐냐면, 직무 설명회를 할 때 단점도 얘기를 해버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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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예.
예. 저도 얘기 좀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도대체 왜 그러시냐고 대표님. 예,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듣긴 하죠. 예.
그러니까 근데 그런 것도 좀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게 좋고, 우리 조직은 아무 문제가 없어 보단 우리 조직도 여러 가지의 어려움들이나 도전해야 될 과제들을 가지고 있어.
네.
하지만 나 이거를 해결할 의지가 있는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느껴지는 거고요. 단적인 예가 이제 단장님 같은 경우도 DB에 관련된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예.
처음에 GA 나와서 팀장님들이 가야 될 곳을 정해야 되는데 DB가 이제 뭐 저 본사 DB도 이제 녹록치가 않으니까, 근데 단장님은 DB 업체를 결국엔 지금 한 2년 정도가 지나고 나선 그냥 10개 정도를 그냥 업체를 그냥 싹 긁어와가지고 이제 원하는 거 다 해.
네.
예, 이 정도의 해결 능력이 있으니까 훌륭하시네요.
단장님도 같이 하고 계시잖아요.
<laughs> 저는 그냥 낙수효과라고 하죠.
<laughs> 네.
낙수효과.
<laughs> 이거는 이제 조금 첨언을 하자면 어떤 것도 있냐면, 그러니까 저는 이런 조직은 안 갔으면 좋겠는 게, 어떤 대리점에서 일을 하고 있다가 어떻게 100% 만족스러운 회사가 있겠습니까?
네. <laughs> 네. 없죠.
네.
네.
단장이든 관리자든 뭐 또는 동료 FC든 이렇게 일을 하다가 뭔가 갈등이 생겼어요.
네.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렇게 서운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때쯤에 가서 다른 대리점에서 이직 제안이 들어와서 가서 면접을 보는 겁니다.
음. 음. 음, 음,
근데 그 상처를 파고드는 대리점, 저는 거기야말로 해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쵸, 그쵸.
예. 여러분들도 이 업을 오래 해보셨겠지만, 뭐 단장님이나 저도 이 일을 10년 넘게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발생했던 문제가 다른 대리점에 가서 발생하지 말리라는 법이 절대 없는데, 마치 우리 대리점에서는 정말 막 설계도 해주고 막 청약도 해주고 동반도 나가주고 DB도 지원도 잘해주고 수수료도 잘해주고 막 해주면서 팍 공백을 파고들지만, 실상 들어가 보면 그 대리점도 다른 대리점이 아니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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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예. 그쵸.
100% 만족스러운 대리점은 없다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조금 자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좀 고려해가지고 대리점을 선택한다라면 조금 더 성공적인 이직이 되지 않을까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